공주의 옷장 택배 온 지는 좀 됐거든. 근데 귀찮아가지고 안 찍고 있다가 지금 찍고 있는 거야. 피치가 공주의 옷장을 세로로 찍어달래. 그래서 오랜만에 또 세로로 찍고 있다. 아유, 뜯어보자. 큰 거부터 보자. 큰 거부터. 이번에 자라랑 디즈니랑 콜라보한 거 하나. 이런 파란색 코트거든. 카메라 각도를 비율 좋게 찍고 있단 말이야. 이런 비율이 아니야. 키가 작아가지고 약간 배트맨 펭귄 핏인데 너무 잘 나오게 찍히고 있어. 파란 체크 패턴 코트인데 이거 인터넷으로 봤을 때는 사이즈 가늠이 안 돼가지고 자라 매장에 갔거든. 가서 입어보니까 이것보다 더 크면 더 난쟁이 똥처럼 에스엠 사이즈로 샀어. 아, 이게 좀 꼴보기 싫은데 코트 자체는 예뻐. 내가 코트에 어울리는 체형이 아니라는 게 문제지. 그리고 나 코트를 안 입어. 코트를 안 좋아해. 어, 요 파란색 체크가 너무 예뻐서 샀다. 지금 딱 입어야 되는데 입고 나갈 데가 없네. 내 버버리 가방이랑 한번 맞춰볼까? 안 어울려, 안 어울려. 그냥 이 코트랑 잘 어울리는 가방을 하나 사야겠어. 그 다음에 이것도 자라 디즈니 콜라보야. 아, 근데 이번에 자라 콜라보 디즈니 소매가 긴 건지 아니면 너무 크롭이든지 둘 중에 하나야. 아니, 옷은 예뻐. 내 체형이 문제라서 그렇지. 엠 사이즈로 샀어. 어, 괜찮은 것 같아. 어, 예뻐 예뻐. 그 다음에 어. 운동화야. 어. 인터넷으로 봤을 때는 못생겼더라고. 살 일 없겠다 했는데 실제로 매장 가서 보니까 너무 예쁜 거야. 그러니까 이게 사진으로 봤을 때는 앞코가 뭉툭하고 짜리몽땅한 느낌? 그래서 아, 별론데 그랬는데 색감이 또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 샀어. 이 색깔 때문에 산 거야. 이런 스타일로 오니츠카 타이거 신발을 살라 그랬었거든. 이거 사가지고 이제 그건 안 사도 되는 거지. 이 신발은 십육만 구천구백 원. 예뻐 예뻐. 아이씨. 어, 잘 샀어. 잘 산 것 같아. 근데 이런 신발 어, 예쁘다. 그리고 또 신발이야. 이제부터는 자라 디즈니 콜라보 아니야. 이런 이런 구두거든. 아이씨, 되게 얇아. 어, 얇은 구두고 품번은 이거야. 어, 이거 구경하다가 신어봤어. 발이 쑥 들어가는 느낌이 착 감기는데 착화감이 좋아가지고 뭐 걸었을 때는 어떤지 모르는데 발 들어가는 느낌이 너무 좋아가지고 샀어. 페니로퍼 살까 말까 고민했었거든. 딱 마음에 드는 게 프라다밖에 없더라고. 지금 프라다 살 돈은 없으니까. 여기 지금 요렇게 돼 있는데 이거 꺾어서 신어도 되나? 꺾어서 신어도 되게 나, 나온 것 같은데. 근데 이거 꺾어서 신을 일은 없을 것 같아. 좋아 좋아. 어, 좋아. 이거 신었을 때 내 발이 슉 이렇게 예뻐 보여가지고 샀어. 아직까지 실패가 없어. 지금 요거 두 번째 박스. 요거는 온라인으로 보고 시킨 거야. 위험하지 이제. 아유. 어? 왜 신발만 왔지? 나 모자도 시켰는데. 아, 씨발.
이 운동화야. 이건 볼 것도 없어. 왜냐면 똑같은 운동화를 전에 샀었거든. 어. 거의 똑같아. 근데 이게 색깔이 내가 갖고 있는 옷들이랑 잘 안 붙더라고. 어, 그래서 검정색으로 산 거야. 검정색으로 산 건데, 스폰서 나 무, 이거랑 모자를 같이 시켰는데 모자가 지금 안 왔어. 아, 머리 아파. 아까 얘기했잖아. 산지 꽤 됐다고. 지금 언박싱 하는 건데 지금 와서 얘기하면 거기서 알아들을래나? 이런 거야. 어, 이런 거야. 아, 머리 아파. 아, 갑자기 기분이 별론데. 나 지금 확인해 봤거든. 이거 산지 오래됐다 그랬잖아. 내 기억 오류야. 장바구니에 넣었다 뺐나봐. 갑자기 뭔 변덕으로 뺐는지는 모르겠어. 운동화만 그때 산 거였어. 자라에서 잘못한 게 없어.